저번 11월 말에 보고 왔던 이 연극 마리보의 연인들, 이 연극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본지 꽤 오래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 팜플렛에도 정보가 별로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임의로 얘기를 해보면 일단 마리보의 연인들, 마리보라는 극작가가, 프랑스 극작가가 옛날에 있었고 이 사람이 어떻게 썼던 극이 있어요. 그리고 그 극을 계승하면서 발전시킨 좀 제2차 창작물 같은 그런 파트가 또 있고 결말이 있습니다. 크게 보면 A와 C라는 여자가 있어요. 그러면 A랑 B는 사랑에 빠지고 C와 D가 사랑에 빠져요. 근데 A와 C가 충돌을 하죠. 여자끼리 충돌을 해서 내가 서로 더 이뻐, 내가 더 이쁘고 사랑받을 수 있어, 어떻게 내가 이쁘다고 생각을 안 할 수가 있지? 이런 식으로 서로 싸우게 됩니다. 그러다가 서로의 약간 계략과, 계략이라기보다 약간 운명처럼 서로 상대방의 연인과 이렇게 사랑이 엇갈리게 되면서 다시 또 헤어지고 이런 일들이 보편적인 연인 관계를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1부는 그렇게 끝나요. 1부는 옷도 그냥 하얀 옷들 입고 거의 무슨 무용수처럼 그렇게 입고 진행을 합니다. 모든 남녀 간에 그런 게 있죠. 여자는 사랑받고 싶고, 그리고 그 사랑받음을 통해서 자기의 자존감을 유지하고 싶은데 그런 거를 안 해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또 좀 과시하고 싶은 것들도 있을 거고, 그런 감정과, 그리고 남자는 단순히 꽂혀가지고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꽂혀가지고 한창 사랑했다가 질려버리면 안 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남녀가 꼭 그렇다기보다는 그런 각자 연인들 간에 그런 게 있죠. 그거를 되게 일부는 보편적인 그런 인간 군상의, 연인 군상의 형태로 그냥 표현을 했다면, 하얀 옷과 그 무용 같은 그런 것과, 그리고 거울을 보면서 자기가 난 너무 아름다워 라고 이렇게 하는 여자들의 모습들, 그런 것들이 얼마나 사랑받는 것 자체가 자존감의, 그 자아 정체성에 깊이 연계되어 있는가를 볼 수 있어요.
누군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나는 존재하지 않는다. 뭔가 외부의 사람이 나를 인식하고 나를 존중하고 나를 최고의 것으로 바라보지 않는다면 나는 이 세계에서 최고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없어지는 거 아닌가 라는 정도로 남의 사랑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구나 라는 거를 느꼈고, 평소에 제가 또 생각하던 거여서 굉장히 공감을 했었습니다. 이분은 현대가 돼서 그 극 안에서 배우라고 가정을 하고 즉흥극을 펼치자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D와 A가 연인이고 B와 C가 연인인 관계인데 D와 C가 바람이 나게 되는, 그래서 그거를 가정을 하고 막 툴툴대고 싸우고 이러는 것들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즉흥극이라는 이름 하에. 근데 그게 실제로 즉흥은 아니겠죠, 당연히. 그래서 그 내에서 막 서로 싸우고 투덜투덜대고 삐지고 이러는 것들을 다루고 있어요. 2부에서는 일단 공연장이 되게 좁았어요. 소극장이라서 좁았는데도 거기를 활보하면서 공간을 구성하는 것들이 되게 새로웠고, 1부는 관객을 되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바라보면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시선이 되게 따갑기도 하고 좀 불편하기도 하고 이런 면들이 있으면서 집중을 유도하는 반면, 2부 같은 경우는 약간 자기 속마음을 털어놓는 부분 같은 데서는 핀 조명을 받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듯이 진솔한 얘기를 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자기네끼리 벌어지는 거에 더 초점을 두기 때문에 그냥 좀 현대적인 드라마를 본 느낌이었어요. 옛날 작품들의 재해석이라는 부분이 정말 새로웠어요. 되게 같은 대사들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가면서 오마주를 하고 있다는 것도 느꼈고, 또 한편으로는 이것보다 더 좀 더 그 도구의 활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충분히 더 많이 늘어나고 음악적인 활용도 더 늘어나긴 했지만, 이것보다 좀 더 새로운 스토리? 그러니까 네 명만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좀 더 외부적인 것들을 더 끌어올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또 듭니다. 권력관계라든지 그런 게 좀 더 개입이 됐을 수도 있지 않나 싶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그냥 그 관계, 네 명의 관계 내지는 남녀 간의 관계에 치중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안 넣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사실 이미 권력관계가 좀 들어있긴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선배, 후배라는 그런 거, 나이도 있었고 그런 것들이 되게 한국적이거나 일본 이런 식으로 약간 동양의 유교 사상이 되게 많이 들어있는 거라서 원작에는 전혀 볼 수 없었던 누가 더 나이가 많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남자는 자신의 강렬함, 짐승스러움 같은 걸 어필하고 여자는 이쁨 받고 싶고 같고 이런 그런 전형적인 거라면 거기서 이미 그 D와 C가, 아니 D가 좀 더 선배고 A가 더 선배고 이래가지고 그게 더 작용을 하는 것 같긴 했어요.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3부로 이루어지는 게 서로 화해의 시간을 갖고 그냥 괜찮아, 나 사랑해 이러고 끝나는 겁니다. 3부는 솔직히 말하면 급마무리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극에서도 해설자처럼 나오는 그 글을 쓰는 혹은 전지전능한 신처럼 나왔던 그런 백작 부인 같은 사람, 그 사람이 관객들한테 설명을 해요. 1부에서 그 마리보가 되게 이렇게 열린 결말처럼 그냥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결하세요 했는데 2부는 이렇게 재해석했습니다. 3부는 우리가 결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실제로 그냥 껴안고 사랑해 이러고 끝나는데 정말 그냥 급마무리여서 차라리 오히려 열어주는 편이 낫지 않았을까, 열린 결말처럼 관객들한테 알아서 하세요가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배우들의 연기도 좋았고 연출적으로도 크게 그 소극장이라는 한 개의 공간 안에서 잘 표현이 됐었던 것 같고, 다만 가장 아쉬운 점은 그 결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결말이 약간 허무하긴 했어요.